선문대학교 응급구조학과 18학번 4학년 박찬종입니다.
21학번 3학년 이아름입니다.
21학번 3학년 고규리입니다.
21학번 3학년 김인솔입니다.
22학번 2학년 김은희입니다.
21학번 3학년 김지현입니다.
선의로 사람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많이 컸어가지고 다친 사람을 도와주는 편이 저의 성향과 잘 맞겠다 생각을 해서 이 학과에 왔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되게 어린 마음으로 작은 구급 상자를 들고 다녔었거든요. 애들 막 다친 거 있으면 치료해주고 약간 그런 거 했었단 말이에요. 약간 오지랖에.
메딕이네.
<laughs> 그래서 약간 그런 거 하면서도 사람들 도와주는 거에 많이 의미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3년 내내 사실 응급구조학과를 <laughs> 꿈꾸면서 살았던 그랬습니다.
멋있다.
1학년 때는 BLS라고 해서 기초 심폐소생술을 배우고요. 2학년 때는 기관내 삽관, 이제 전문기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고 이제 해부생리, 병리랑 기초의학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리고 3학년 때는 전문으로 좀 더 들어가서 전문 심폐소생술 ACLS를 배우고요. 4학년 때는 ACLS 시뮬레이션이라고 해서 실제 심폐소생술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팀을 이뤄서 배우고요. 재난 상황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그 단국대학교 병원 응급실에서 2달 정도 실습을 했는데 3교대 근무를 서면서 이제 응급구조사 선생님들이 어떤 역할을 수행하시는지 보고 많은 환자분들의 다양한 케이스를 보면서 이론으로 배울 땐 참 어렵고 그냥 공부하기 싫고 그랬던 게 이제 더 공부를 하고 싶고 막 실력을 쌓아서 많은 사람을 뭐 살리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었습니다.
홈커밍 데이라고 해서 취직을 하신 선배분들이 오셔가지고 충고나 조언을 해주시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사이다, capstone design, 뭐 이렇게 기타 등등 다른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제 병원에서 응급의학과 교수님들이 직접 초청을 해서 저희에게 어떤 응급구조사가 되는 방향이 좋으냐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발표를 해주시고 가십니다.
저희는 사실 한 팀으로 움직이는 직업이에요. 사실 저희 팀상. 그래서 동기들끼리 되게 교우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요. 교수님들도 이제 저희를 되게 많이 신경 써주시고 해가지고 되게 돈독한 분위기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떠세요?
좋아요.
네, 좋은 것 같아요.
선배님 보시기에.
확실히 말한 것처럼 팀으로, 팀 단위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갈등도 있고 뭐 당연히 나올 수 있지만 오히려 그런 갈등을 또 이렇게 잘 풀어나가면서 더 돈독해지고 스스로가 그냥 이제 역량이 좀 오를 수 있는 그 수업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동아리가 4개 정도 있습니다. 일단은 의료교육 봉사 동아리 메딕이랑요. 이제 학교에 나가서 봉사하는 동아리랑 친목 도모와 체력 증진을 목적으로 하는 휘슬, 배드민턴, 축구 등등 이런 걸 많이 하고요. 그 뭐죠? 논문 쓰는 로스크라는 동아리도 있고 선후배 간에 함께 이제 실습을 진행하는 SEMP가 있습니다.
또 여기 이제 우리 메딕 회장님 <laughs> 계시죠?
와, 박수.
정말 많은 동아리가 많으니 만약에 우리 학과에 오게 된다면 골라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선배님 보시기에 어떠세요?
반말해, 반말.
<laughs>
본 게 없어 그런 거. 그러니까 아무래도 근데 응급구조학과라는 그 전공 자체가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긴장감이 있어야 되고 조금의 군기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수님들도 선후배 이런 게 인사 중요시하는 거고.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생명이 달린 부분이니까 좀 예민해지는 게 사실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저희. 네. <laughs>
일단은 취업이 잘 된다는 거요. 왜냐하면 아무리 불경기라 해도 우리 학과를 졸업한 이상 취업은 무조건 합니다. 이건 정말 자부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를 다니면서 다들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요. 어떻게든 취업을 다 하세요. 그리고 학교에서 우리 학과 지원을 정말 잘해줍니다.
생각해봅니다.
기자재 이런 게 정말 비싼 것들 정말 많은 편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메인으로 하는 심폐소생술이 가장 알아두면 좋은 거고, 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밥을 먹다가 혀를 자주 씹는데 피가 나고 많이 잘라지기도 했어요. 저는 얼음을 물에 살짝 적셔가지고 붙어버리면 안 되니까 얼음을 입에 물고 있으면 그 피난 곳에 하면 지혈되면서 그게 응급처치, 중요한 응급처치예요.
아, 응고 효과.
오, 신기하다. 저는 그 코피가 진짜 자주 나는 편이거든요. 코피가 났다 하면은 이제 고개를 막 뒤로 젖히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러면 이제 목으로 피가 다 넘어가잖아요. 앞으로 고개를 조금 숙인 상태에서 코 앞부분을 이렇게 꾹 누르기만 하셔도 바로 지혈이 돼요. 그거 진짜 좋은 방법이라 저는 생각해요.
부모님께서 철분제를 드셨을 때 이상하게 철분제만 먹으면 속이 안 좋다라고 하셔서, 근데 제가 알기로 위장관에 자극이 오기 때문에 꼭 식사를 하시고 드셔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때부터는 되게 속이 편안했다라고 해서 도움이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친구나 아니면 지인분들이 뭐 이제 붕대를 감고 있거나 아니면 드레싱을 했는데 갑자기 떼졌다 아니면 풀어졌다 했을 때 이거 해줘 이러면서 <laughs> 그래 그래 알겠어 뭔가 이런 경험이 약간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뭐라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MBTI를 잘 몰라가지고, 근데 일단 I보다는 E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고, 외향적으로 이제 소통도 많이 해야 되고 이제 환자한테 먼저 다가가는 직업이다 보니까.
맞아요. 그쵸.
사실 T가 좀 100%면 안 돼요. 네, 100%는 안 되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왜냐면 이제 저희가 배울 때도 환자의 공감을 해줄수록 이제 예후가 좋다라는 그런 것도 저희가 또 배웠기 때문에 너무 극T면은 조금 환자의 공감을 좀 힘들기 때문에.
못하지, 못하지.
라포 형성.
네.
하지만 모든 MBTI들이 다 오면 좋다는 거.
그쵸.
라는 거를 확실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저도 이 주변에서 거주를 하던 사람이 아니라 대구에서 온 사람이에요. <laughs> 대구에서도 여기 학교에 있는 응급구조학과가 명성이 되게 자자했고.
고민보다 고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희 학과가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학과라고 생각을 해요. 취업 같은 부분에서도 대학교 4년을 졸업하고 나면은 1급 응급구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졸업을 하기 때문에.
응급구조학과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다 하면은 한 번쯤은 들어오는 건 저는 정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분명 얻어가는 건 전 뭐라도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앞으로 뭐 기계화되고 뭐 사람이 필요 없어진다 이렇게 하잖아요. 사람이 해야 되는 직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활동적인 거 좋아하시는 남성 학생분들도 또 아니면 여성 학생분들도 대학교 동기들 전국에서 모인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공부도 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최고.
추천드립니다.
좋습니다.
짱.
혹시 통일교인 거 알고 오셨나요, 학교가?
아니요, 저 모르고 왔어요.
어떠세요?
저는 천안에 살고 있어가지고 알고는 있었는데 근데 사실 다니고 있으면 여기가 통일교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는 따로 강요 같은 것도 없고 저는 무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네.
저는 크리스천이고요. <laughs> 저는 이 학교가 통일교라는 것도 몰랐고 오히려 약간 돈이 좀 많다 보니까 <laughs> 오히려 더 지원을 많이 해주셔서 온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가끔씩 합니다.
아, 자본. 자본.
그 학교 통일교래 괜찮겠어? 라고 하신다면은 전혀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런 강요 하나도 없으니까 그 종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